25일부터 만 0세에서 1세 아이를 둔 가정에 부모급여가 지급됩니다. 부모급여는 아이를 출산한 가정의 소득을 보전하고 양육 부담을 낮추기 위해 올해 처음 도입됐습니다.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올해 만 0세인 0에서 11개월 아이를 둔 가정에는 월 70만 원, 지난해 1월 이후 태어난 만 1세 아이를 둔 가정에는 월 35만 원이 각각 지급됩니다. 아이가 태어나면 60일 이내에 부모급여를 신청해야 태어난 달부터 지원받을 수 있으며 생후 60일이 지난 뒤 신청하면 신청한 달부터 지급됩니다. 출산 관련 지원 서비스를 함께 신청할 수 있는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를 이용하면 출생신고와 함께 부모급여, 아동수당, 첫만남 이용권 등을 한 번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가구 소득에 따라 지원 금액이 달라져 부모급여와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 지원 중 더 유리한 지원 방식을 택하면 됩니다. nbn 시사경제 김희정입니다.